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월 구일, 지금 시간이 세 시 오십 분 다 돼갑니다. 방금 일어나가지고 옷만 대충 입고 차에 탔는데 오늘은 전라도 나주로 갑니다.
사용하는 네꼬리그가 막 팔 미터, 십 미터를 치라고 만든 루어나.
아, 제가 생각했던 필드로 왔습니다. 아, 세 시간을 달려서 왔는데 오늘의 전라도 필드는 나주입니다. 나주. 나주 분들은 뭐 여기 다 아시겠죠? 저는 처음 왔는데, 아, 여기서는 무엇을 써야 될고, 일단 장화는 필수. 이제 뱀들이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. 아이고, 아이고, 허리야. 장화는 필수고, 지금 바늘도 이제로가 없네요. 아, 낚시 차가, 차가 완전 엉망이죠. 낚시하는 분들은 <laughs> 공감하실 겁니다. 일단 바늘은 이제로 두 개 깎게요. 저는 보통 이제로, 삼제로를 많이 사용합니다. 이제로, 삼제로가 가장 제가 사용하는 루어에 적합해요. 이제로 두 개 까고 삼제로는 어느 정도 있으니까 이제로 까고 싱커 칠 그램 싱커를 좀 챙겨야겠네요. 쓰레기는 차에, 싱커는 칠 그램만 좀 챙길게요. 칠 그램 다섯 개 정도. 일단 저기 구조물 주변에 프리리그로 한번 쑤셔보고, 지금 석축 라인이 되게 잘 발달되어 있는데 저 부분에 쏘감으로 조금 탐색해 볼게요. 칠 그램에 스위치가 달려 있습니다. 지금 세팅은 요 석축 앞에 브러쉬죠. 오케이. 오, 오, 드롭봉! 드롭봉! 오우씨, 내려가야 되겠네. 씨. 어우. 아. 일단 첫 포인트 삼자 한 마리가 나와줍니다. 나이스. 프리리그로 요 앞에 석축 앞에 수초 끝자락을 싹 끌고 오다 보니까 한 마리가 나와주네요. 나이스. 반응 없으면 회수. 오케이. 아이고, 작다. 그래도 생각했던 대로 수초 안에 있네요. 야, 아이고. 아따, 막 승질 승질 이자인데 승질 이빨 뿌리네요. 수심이 너무 낮은데. 오케이, 사이즈 크다. 수초 쪽 감았거든요. 지가 나오게끔 그냥 버, 버텨만 주는 거예요. 어우, 사자 정도 되지 않을까. 우차. 자자자자. 우차. 삼자네. 힘, 힘이 생각보다 좋습니다. 하, 한 마리 더. 힘이 제일 처음에 탁 힘쓰는 게 되게 좋았습니다. 이게 저쪽 끝자락에 있는가 보다. 자, 삼자. 한 마리 더. 배스다. 맞지? 어이구, 사이즈 삼자인데. 삼자, 사자. 드롭봉. 와, L 플러스. 역시 한 마리 있지. 자, 삼자 되겠네요. 삼자. 한 마리 더 했습니다.
오케이. 오케이. 역시 사이드에 있지. 자, 사이드에 있어야지 그래. 자, 사자, 사자 될 것 같네요. 지금 이 녀석은 딱 만졌을 때 따뜻합니다. 지금 수온이 따뜻하다는 거죠. 나이스. 사이드 딱 긁으니까 딱 나오네. 라인 체크 한번 해주고, 여기, 여기 보시면 보이시려나? 이만큼 쓰겠습니다 지금. 이런 거는 바로바로 체크해가지고 교체해주고, 라인은 챙겨가시고요. 다시 한번 더 돌 옆에다가. 오케이. 라인 쓸린, 쓸릴 수가 있으니까. 오케이. 오케이. 아이고, 요래 나오면 재밌지. 이번에는 삼 자입니다. 삼 자. 오케이. 야, 힘 좋다 얘는. 삼 자인데. 아차. 아따, 힘 좋다.
I'm inspired by thirst, I'm inspired by worth. I desire your worst, so you can just hide
아유. 사이드에서 나오는, 아이고, 삼 자 뺐습니다.
I write a second, third
아, 이, 이 새끼는 힘을 엄청 쓰네. <clears throat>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오늘 포인트 네 다섯 군데 이동했는데 한 열 마리 가까이 잡은 것 같아요. 근데 조금 아쉬운 게 사이즈가 조금 아쉽네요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는 가까운 데서 촬영하겠습니다. 멀리 와도 다 필요 없다. 분위기가 최고다. 안녕.